안녕하세요. 아, 여기는 내황 십육 길이거든요. 내황 십육 길, 내황 십육 길인데 여 지금 재개발한다고 예, 이래 벽을 쳐놨어요. 와, 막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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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저, 가리막을 쳐놔놓아요. 더워 더워 죽겠어요. 이 동네 사는 사람들요. 낮에 저는 가게를 하고 있지만은요, 진짜 더워 더워 죽겠습니다. 열이요 안으로 다 돌아가. 이 바깥은 시원한데 가게 안은요, 진짜 내가 어? 팔 년 구 년 동안 장사를 했지만은 이렇게 더운 거는 처음이에요, 진짜. 아, 그러고 예, 이 동네에 재개발한다고 구석구석이 다 막아나가요. 길이 없어요, 길이. 안 그러면은 이래 여 찻집 마당을 다니고 교회 마당을 다녀야 돼요. 안 그러면 저 저거 있죠, 저 저 끝에 있죠, 저리가 삐 둘러가 다녀야 돼요. 육교까지 가려고 학교까지 가려고 막 둘러 둘러가 다녀야 돼요. 남의 집 마당으로 지나서 가야 돼요. 그래서 여기 임시로 길이 하나 여기요, 공사 여기 재개발해서 요 땅을 좀 나눠놓은 게 있어요. 그래가 여기 임시로 다니는 길을요, 제가 매 풀을 매고, 요거 보세요. 지금 요거 지금 맨날 며칠 조금씩 조금씩 비가요. 요 지금 깨끗해졌지요. 이렇게 해서 길을 지금 만들어 놨어요. 그러면은 여기 주민들이 쉽게 다닐 수도 있고, 이래 뭐 남의 집으로 안 가도 되고 교회 마당으로 안 다녀도 되고, 예. 그래 이게 풀을 내 이래 제가요 씀씀이 틈날 때마다 이렇게 비는 거예요. 비 가지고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돌도 치우고, 돌도 이래 그한 거는 한쪽으로 치우고, 이래가 주민들이 다니기 쉽게 이렇게 만들어 놨거든요. 이제 여기는 <laughs> 우리 주민들이 모르고 모르고 이거 빈땅인 줄 알고 뛰어가요. 상추도 숨겨놨는데 숨겨놓고 보니까 사람들이 막 다니니까 지금 포기했는 것 같아요. 씨가 하나씩 올라오는데 포기를 했는 것 같거든요. 그 이렇게 계속 이렇게 길을요 이렇게 해줘야 돼요. 이래 안 해주면은 이 사람들이 다니지를 못해. 풀이요, 요즘 비가 자주 오니까 금방금방 자라거든요. 금방금방 자라가지고 제가 매 이게 저 나 장바구니 가서 낫을 사가 지금요 계속 이리 한 번씩 이렇게 비줍니다. 한꺼번에 맞춰도 예 일을 하기 때문에 이래 뭐 한꺼번에 많이 못하고 조금씩 조금씩 예 이래 하거든요. 아, 진짜요. 이거요 누가 하나 여기요 길에 이거 풀 베는 사람도 없고 그렇습니다. 이거는 이제 오늘 아침 제가 뵀거든요. 그래서 아직 풀이 덜 시들었지요. 그러니까 이쪽을 해서 이렇게 다니게끔 만들어 놨어요, 제가. 여기, 이, 여기도 풀이에 쫙 가로 다 놨는 거 제가 다 비거든요. 다 비고, 여기 보세요. 충분히 사람들이 다닐 수 있어요, 여기가. 그런데 이걸 방치를 해놓으니까 사람들이 여기요, 말하자면 어색하니까 어색하니까 이게 못, 못 다니는 거예요. 무서우니까. 풀이 막 우고 잦아지니까. 그래 풀을 싹 베어 놓으면요 사람들이 와서 다니거든요. 요렇게 해서 가는데 옛날에 여기는 찻길이었어요. 찻길. 말하자면은 승용차가 다니고 사람들이 출퇴근하고 왔다 갔다 했던 자리거든요. 근데 이 재개발하면서 이게 다 이렇게 꽉꽉 막아나가요. 차도 못 다니고 사람들은 빙글빙글 둘러다녀야 되고 지금 이 판이 돼가 있어요. 지금 여기가 도로인데 여기는 이제 도로거든요. 육교가 학교 앞에 육교가 여기 이렇게 있고, 예, 보세요. 여기 육교가 이랬거든요. 이것 때문에 요 조금만 안으로 하면 충분히 차가 이 왕복으로 다닐 수가 있거든요. 근데 지금 다 막아놨어요. 막아놔서 너무너무 불편하게 해놨고 너무너무 덥고요. 더워요. 이것 때문에 열이요, 열이 엄청 많이 열을 받아가지고, 예, 진짜 진짜 힘들어요. 제가 오직하면 이렇게 찍, 찍겠습니까? 여기 사는 사람들 진짜요, 마지못해가 지금요 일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차라리 공사를 하면 게 아닌데 공사도 하지도 안 하고 이렇게 길만 막아놓고 이러니까 진짜요 더 죽겠어요. 진짜 이게 언제 갈란지 모르겠고. 그리고 제 같은 경우는 이 동네에서 장사를 하고 있는데 손님이 다 끊겼어요. 아는 사람 아니고는 진짜 참 우리 아는 사람이 저도 뭐 이 동네 오래 살다 보니까 아는 사람이 있다 보니까 장사를 그냥 그냥 하고 있지만 진짜요 이거는 남의 장사도 망치고. 여기는 이제 여기는 제가 풀을 베놔놓으니까 보세요. 깨끗하게 좋지요. 여기도 지금 제가 한꺼번에 다 못 빼고요. 이렇게 놔놨어요. 지금 여기도 지금 풀을 이렇게 베줘야 돼요. 풀을 이렇게 다 베줘야 돼요. 그래야 사람이 다닐 수가 있지. 이래 조금씩 조금씩 한꺼번에 다 못하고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베고 있어요. 제가. 저도 촌에서 <laughs> 엄마 일을 도와주다 보니까 내 이런 것도 할 줄 알거든요. 그래 이렇게 하지. 진짜요. 진짜 뱀 나올까 봐 겁난다. 뭔 동네가. 요새 이런 동네 봤습니까? 네. 시골도 안 이렇습니다. 시골도. 시골도 예, 이렇게 후지진 않아요. 보세요. 공사 여기 작년에요 비가 많이 와서 푹 꺼졌는 자리예요. 임시로 그냥요 흙 대충 해가요. 이거 더 가로막 해놔놓고요. 지금 당연히 이래 놓고 차도 못 대게 하고 이래 풀만 무성하고 예. 아이고 이걸 타고 이거 시에서 나아가 뭐 풀 한번 베는 사람 없고요. 청소 한번 해주는 사람 없어요. 주위에 아무도 없어요. 진짜로 제가 조금씩 조금씩 매가면서 저 위에서부터 예 조금씩 매가면서 지금 꽃을 숨기고 있거든요. 꽃을 요렇게 숨기고 있어요. 요렇게 이제 숨기고 있고 이거 지금 풀 다 매야 돼요. 이거 매다가 매다가 나 짜증이 나서 지금 내 제가 촬영을 하거든요. 그리고 이 년 전에는 제가 여기 하도 더러워서 이제 꽃을 좀 심으려고 동사무소에다 꽃을 신청을 했거든요. 개인이 신청한다고 예. 꽃도 안 받아주대요. 그러니까 내 돈, 내 사비로 가 있어요. 사비로 가. 사비가요. 진짜로 내 꽃 숨고고 다 했습니다. 작년에. 제 유튜브에 있어요. 진짜 해도 해도 너무합니다. 어? 여기 누가 와서 정리하는 한번 하는 사람 없고, 어? 풀이 아무리 나와도 뽑는 사람 하나 없고, 지금 솔직히 그래요. 제가 지금 요렇게 오늘도 지금 비가 어젯밤에 많이 와서 모종을 해놨거든요. 여러 심어놨어요. 그래도 꽃이라도 있으면 뭐 삭막하진 않는다 아닙니까? 진짜로 이 동네 사람은 어디 뭐 뭐 사람도 아닙니까? 조금 심한 거 아니에요? 그리고 이 공사는 언제 언제 하려고는 모르지만은 진짜 해도 해도 너무합니다. 여 사람들은 뭐 죽으란 말이가. 진짜 진짜 더워요. 밖에 나오면 시원한데 와, 안에 들어가면요 더워 미칩니다. 열이 열이 가게로 다 들어와가. 좀 사람 좀 삽시다. 와, 진짜 해도 해도 너무합니다. 진짜 이 동네가요 이리 후진 동네입니다. 지금 저까지요. 여 옆에 서가 있으니까 열이 콱콱 납니다. 지금 좀 대책 좀 쏴주세요. 저도 할라게 짜증이 난다. 풀 뽑으려고 저 지금 저만큼은 뽑았는데 지금 저 위에도 뽑아야 되거든요. 누가 하나 풀 뽑는 사람이 있나? 어 이래가 이 동네 이래가 어떻게 사느냐고 묻는 사람이 있나? 진짜요, 해도 해도 너무합니다. 사람 좀 삽시다.